여기 보시면은 우리 대표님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포나인 제품이 있고요. 여기 이제 고가 라인이 이제 저기까지 쫙 있는데 저희는 이천구백 원짜리 안경테 붙어 있습니다.
예.
렌즈까지 다 해서 이제 팔천구백 원에 이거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쪽은 어, 여기 어, 구리점은 어린이 안경을 코너를 따로 이렇게 어, 크게 만들어 놨습니다. 어, 그래서 그 어린이 안경 코너를 만드신 이유가,
어린이들은 아무래도 이제 시력 변화가 크다 보니까 조금 더 꼼꼼하고 정확하게 검사를 하기 위해서 이제 어린이들 코너를 따로 만들었습니다. 저희 매장에 오시면은 양안시 검사라든가 시기능 검사, 시기능 훈련 이런 게 이제 특별히 이제 저희가 많이 준비를 해놨으니까 오셔서 검사하시면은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쪽으로 오시면 저희 안경공장 쇼룸은 고객이 행복한 안경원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층에 이렇게 이쁜 어, 커피숍을 소비자들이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게 고급 커피기가 원두 기다리시는 동안 힘, 무료하지 않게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대표님께서 운영하시는 매장에 방문을 했다가 좋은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팔기 위해서 우리 대표님 가맹점에 이제 가맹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구리에는 어린이들도 굉장히 많은 편인데 구리에 안경, 어린이 안경 전문점은 저희 매장밖에 없습니다. 뭐 어른들의 이제 안경도 중요하지만 어린이들 안경은 성장하는데 큰 변화가 있는 어린이 눈은 굉장히 이제 중요해가지고 제가 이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어, 검사도 다른 성인만, 성인보다 더 열심히 이제 검사나, 검사하고 있으니까 오셔서 이제 여러 가지 보시고 태도 많으니까 맞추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린이들은 표현을 잘 하지 않기 때문에, 어, 티비를 보실 때 눈을 옆으로 본다던가 아니면 눈을 자꾸 문지른다던가 비빈다던가 방문해서, 방문하셔가지고 이제 검사, 정확한 검사를 한번 받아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유튜브 보시고 오시면 어린이들 같은 경우는 제가 블루 라이트 코팅을 제가 서비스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경공장 쇼룸 구리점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